아, 이게 내가 좀 지금 악마화를 시킨 게 계속 악마화를 시키네 날. 완전히 호구로 보이게 만들고 일단 화이트해커 양성소로 일단 합류할지 안 할지 이제 지금 내가 기존에 일하는 거지 에서 지금 어이 터져가지고 지금 내가 아이고 내가 지금 이거 호구로 보이는 것도 아니고 씨발. 야, 이거 일단 이거 화이트해커 양성 화이트해커 세력을 키워야 될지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될지 나도 모르겠다. 그거는 진짜 추후에 좀 카톡으로 1대1로 받고 싶으면 돈 받고 그래야 돼. 이건 진짜.